안녕하세요. 매일정쌤의 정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문제를 가져왔으니까요. 정지! 자, 지금 밑줄은요, 우리 after 뒷자리에 명사 나와 있는 전치사구 앞자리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자리에 일단 우리 부사는 당연히 들어갈 수가 있겠는데요. A번 하면 yesterday 하면 어제. 자, 그 다음에 B번 particularly 하면은 특히. 자, 그 다음에 C번 immediately 하면 즉시. 자, 그 다음에 along은 뭐뭐를 따라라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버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A랑 B랑 C번 정도가 이제 후보가 되겠고, 해석으로 갈 건데 사실 이 문제는 거의 일 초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before이랑 after 앞자리에 이렇게 immediately, 그 다음에 right 같은 경우, just, 그 다음에 soon, shortly 이런 것들 나오잖아. 그러면 직전, 직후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찬 직후에 그 property 하면 자산 또는 부동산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판매를 위한 부동산 투어는요, will begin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직후, 직전, 바로 C번 정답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을 띄우는 것도 여러분들 꼭 외워주시면 돼요. 알겠죠? 일 초짜리입니다. 정답은 C번. 자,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